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생명의 역사, 주님 나라의 선한 역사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매일매일 우리가 말씀 가운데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다시 오셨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거룩한 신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나는 또 한 천사가 아비소스의 열쇠와 큰 사슬을 손에 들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 용 곧 악마요 사탄인 그 옛 뱀을 붙잡아 결박하여 아비소스에 던지고 닫은 다음에 그 위에 봉인하여 천년 동안 가두어 두고 천년이 끝날 때까지는 민족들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사탄은 그 뒤에 잠시 동안 풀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또 보좌들을 보니 그 위에 사람들이 앉아 있었는데 그들은 심판할 권세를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나는 예수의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이 베인 사람들의 영혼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 짐승이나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살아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 나머지 죽은 사람들은 천년이 끝날 때까지 살아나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이 첫째 부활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은 복이 있고 거룩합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둘째 사망이 아무런 세력도 부리지 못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천년 동안 그와 함께 다스릴 것입니다. 천년이 끝나면 사탄은 옥에서 풀려나서 땅의 사방에 있는 민족들 곡, 곡과 마곡을 미혹하려고 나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을 하려고 그들을 모을 것인데 그들의 수는 바다와 모래와 같을 것입니다. 그들은 지면으로 올라와서 성도들의 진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도시를 둘러쌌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그들을 미혹하던 악마도 불과 유황의 바다로 던져졌는데 그곳은 그 짐승과 거짓 예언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영원히 밤낮으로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남은 악의 우두머리들을 멸하시고 성도들과 함께 이제 거룩한 천년 왕국을 세워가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요한은 이제 악의 실체들 용, 짐승, 거짓 선지자, 음녀, 바벨론을 소개하고 그리고 그 악의 멸망을 반대의 순서대로 차례차례 멸망시켜가고 있습니다. 십팔 장에서는 바벨론, 십구 장에서는 짐승과 거짓 예언자, 그리고 이십 장에서는 악의 우두머리인 용의 그 멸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사탄의 우두머리인 용을 최종적으로 심판하시면서 이제 그것들이 이 땅에서 사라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가 열릴 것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용이 심판받기 전에 쇠사슬에 결박당하여 아비소스, 즉 바닥이 없는 깊은 구렁텅이에 그것을 천년 동안 가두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천년이라는 문자는 그대 문자 그대로 천년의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징적인 숫자죠. 바로 이 천년 왕국에 대한 다양한 해석들이 있는데 대략적으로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전천년설과 후천년설과 무천년설인데, 저천, 전천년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이 천년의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년의 시간 동안 악이 잠시 이 땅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후천년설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후에 천년 동안 악이 이 땅에 존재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무천년설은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할 시간이 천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천년이라는 시간을 문자적으로 적용하기보다는 그 천년의 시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께서 악을 진멸하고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그 평화의 세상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복되는 시간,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의해서 억울하고 박해받았던 것들이 신원되는 시간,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청년의 시간이 예수님 초림 전에 있는지 재림 후에 있는지 그때가 언제인지 시간을 따지기보다는 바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 교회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에 승리하신 예수님과 함께 이, 이 땅의 불의와 악과 싸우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힘쓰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함께 이 천년 왕국에 참여할 사람들은 누구였습니까? 오늘 본문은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며 믿음으로 살았다가 순교당한 사람들, 핍박에도 굴하지 않고 신앙을 지켰던 사람들, 세상 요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뜻을 붙잡고 살았던 믿음의 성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무고히 희생당하고 믿음 때문에 피를 흘렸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억울한 죽음을 기억하셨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제일 먼저 그들을 회복시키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제일 먼저 부활하여 제사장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통치자 왕노릇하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천년 후에 사단이 곡과 마곡의 전쟁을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잠시 동안 천년 동안 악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를 괴롭힐 거라고 말하죠. 여기서 이 역사는 무엇을 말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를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그때 곡이라는 왕이 있었고 마곡이라는 지역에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게 언제냐면 에스겔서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 나오는 배경의 사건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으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연약했지만 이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것을 빗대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편에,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 서서 그들이 세상 도전, 그 악의 세력에 도전할 때 약하고 힘이 없었지만 마침내 그들이 대승을 이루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거룩한 심판의 날을 얘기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것을 백보좌 위에서의 심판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백보좌 심판에서 무엇을 따라 심판하냐? 생명책과 다른 책을 가지고 심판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백보좌 심판에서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은 구원을 얻지만 다른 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그들은 그 죽음의 행위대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부활하지 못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누굽니까? 바로 믿음을 지킨 사람, 육육육이라는 악마의 표시를 받지 않은 사람들, 절대 우상에게 자기의 마음과 중심을 빼앗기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요한은 이 땅에 남아있는 교인들에게 다시 한번 비현실이 아무리 암울하다 해도 회피하거나 외면하지 말고 이 현실을 직시하면서 묵묵히 믿음의 길 마지막 때를 향해 충실히 살아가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때와 기한은 하나님께 있으니 우리는 어떻게 하냐? 오늘이라는 시간, 이 현실한 시간에 깨어서 오늘이 마치 우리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충실하게 믿음의, 믿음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바로 오늘 말씀이 주신 대로 생명의 책에 기록된 삶, 하나님 나라의 백보좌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완벽한 삶, 뭐 의의 완벽한 행위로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삶을 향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렇습니다. 육이 아닌 성령을 따라서 영생의 삶, 매일매일 매 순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고 주님 나라의 평화와 의를 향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현실이라는 이 시간 속에서 바로 성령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의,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종말의 때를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악한 일굴 대면하거나 불의를 보았을 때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다시 한번 진리의 말씀으로 굳게 서서 믿음의 길, 하나님 나라의 선한 역사를 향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이 세상에 어둠이 있다 하여도 그것이 언젠가는 끝날 것임을 믿고 주님의 손과 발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꿈꾸면서 굳세게 살아가는 깨어있는 성도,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함으로 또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실천함으로 하루하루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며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드러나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